흑태자의 마지막 기억은 친우였던 베라딘의 배신이었다. 하지만 흑태자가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흑교 한복판에서 제국군의 공격을 받고 있었다. 혼란에 빠진 흑태자는 눈앞의 위기를 피하는 게 먼저라 판단해 사력을 다해 흑교를 벗어났지만 제국군은 끈질기게 흑태자를 추격해왔다.
25 암흑신.
저기 있다! 놈을 잡아라!
그새 쫓아왔군. 베라딘이 날 죽이라고 명령했나?
그렇다. 명령 때문에.
니놈은 제국군이면서 흑태자가 아닌 베라딘에게 충성을 맹세한 건가?
그게 전하께서 집고에 들어가시면서 베라딘 각하께 모든 권한을 위임하신다고.
누가 그런 소리를 했지?
베라딘이 있겠지.
베라딘 각하께서.
베라딘이 대체 언제부터 게이시르의 멋대로 군림한 건가?
그건 6년 전부터.
쟤는 왜 저거 다 술술 다 얘기하고 있냐?
6년?
<laughs>
그럴 리가. 베라딘이 날 배신한 지 얼마나 됐다고? 올해가 몇 년이지?
1209년.
에? 6년이나 지났어?
지금이 1209년이라고? 정신을 잃었군. 베라딘이 날 배신한 게 6년 전이라니. 그럼 대체 그동안 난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비공정이 추락했을 때, 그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무 기억이 없어. 6년이면 베라딘이 제국을 차지하고도 남았을 시간이다.
그지.
베라딘이 내 자리를 차지했다면 치룡사도 가만두지 않았겠군. 상황이 최악이지만 이대로 놈이 바라는 대로 죽어줄 순 없지. 아이린은 그녀도 베라딘과 손잡고 날 배신한 걸까?
아이린이 흑태자의 저건 거죠? 약혼녀였던 거로 알고 있는데?
머리가 또...
그렇지 않나?
그럼 잘 가게. 네가 너무 쓸데없는데 머리를 들이민 탓이야. 적당히만 했어도 우린 계속 함께 갈 수 있었을 텐데.
이제 게이시르로 출발하겠습니다.
루오인 폐광에 암흑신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로인 폐광.
그랬지. 그때 암흑신에 대해 조사하고 있었는데 실버 에로우에 맞서기 위해 암흑신이 남긴 흔적을 찾느라 학자들을 각지에 파견했다. 그러다 가라드에서 고문서를 발견했지. 고문서에는 루오인 폐광에서 암흑신의 비밀을 찾아냈다는 정보가 담겨 있었다. 맞아. 그래서 그때 베라딘한테도 그 얘기를 하고 함께 루오인 폐광에 가기로 했어. 하지만 그 직후 베라딘은 날 배신했다. 분명 암흑신의 비밀을 혼자 차지할 속셈이었겠지. 그게 어제일 같은데 벌써 6년이나 흘렀다니.
루오인 폐광에 암흑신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자, 그래서 상황 정리 끝.
루오인 폐광이면 여기서 서쪽이다. 하지만 조사할 가치가 있을까? 이미 베라딘이 거길 파헤쳐 암흑신의 비밀을 찾아냈을지도 모르는데 지금으로선 달리 방법이 없군. 사소한 실마리라도 남은 게 있나 찾아볼 수밖에.
와, 뭐야? 이거 아까 봤던 그 신들의 유적이랑 비슷한
특이하게 생겼군.
비주얼이네요.
흥미로운데 한번 살펴봐서 나쁠 건 없겠어.
어, 비석이다.
이건 대단하군. 신들이 남긴 유적인가?
이쪽이 암흑신의 유적이구나. 뭐야?
이건 안타리아 대륙인가? 옛날 지도 같은데.
비석. 너 이거 읽을 수 있냐? 고대어로 돼 있다던데?
이건
뭐야? 뭐가 빛나? 뭔데 뭔데? 응?
암흑혈의 보유자임을 확인했습니다.
으잉?
뭐지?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리다니.
신체 손상을 확인. 회복에 들어갑니다.
헐, <laughs> 감사. <laughs>
황가의 후손에게 아르고스 황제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와우.
이름을 알 수 없는 나의 후손에게. 나는 게이시르 제국의 7대 황제 아르고스이다. 그대가 여기까지 찾아와 이 글을 읽는다는 것은 필시 제국의 위기가 닥쳤다는 뜻이리라.
네?
지금 그대에겐 강한 힘이 필요할 것이다.
이미 강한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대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지는 전적으로 그대 자신에게 달렸다. 그대는 이의 신화를 기억하는가? 암흑신과 주신의 전쟁. 라그나로크 때 파괴신이 나타나 온 세상을 파멸로 몰고 왔던 것을. 그 당시 우리가 섬기던 암흑신들은 파괴신에게 패하자 스스로를 봉인하며 언젠가 파괴신의 힘이 다하는 날 돌아오겠다고 약속했다.
아.
그 증거로 암흑신들은 자신들이 잠든 곳이 어디인지 기록된 이 석판을 우리에게 남겼다고 한다. 암흑신이 스스로를 봉인했다는 이야기는 한낱 전설로 보인다.
하지만 사실이다?
다만 암흑신이 남겼다는 석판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석판이 가리키는 곳에 암흑신이 남긴 어떤 힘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 안타깝게도 그동안 여러 황족들이 석판이 가리키는 곳을 찾아가 무엇이 있는지 알아내려 했지만 끝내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다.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다고?
나 또한 석판이 가리키는 곳에 수색대를 파견했지만 아무 성과도 거두지 못한 채 수색대를 모두 잃고 말았다.
왜 자기가 직접 안 가고?
아무래도 그곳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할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고 판단된다.
예.
나는 앞으로도 있을지 모를 후손들의 희생을 막기 위해 이 비문을 남긴다. 그대는 부디 나의 충고를 진지하게 듣기를. 이제 남은 선택은 그대 몫이다. 목숨을 걸고 암흑신의 힘을 찾아낼 각오를 했다면 석판이 가리키는 곳에 가면 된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발길을 돌려 이곳을 떠나길 권한다.
하지만 그대가 자신의 신념을 믿고 끝까지 앞으로 나아가겠다면 부디 암흑신의 힘을 찾아내 위기에 빠진 황가를 구해내길 빌겠다. 게이시르 제국 황제 아르고스. 놀랍군. 머릿속으로 정보를 직접 전달하다니. 과거에는 이런 기술도 존재했던 건가? 하지만 이 정보는 어디까지 진실일까?
오.
게다가 왜 지금은 황가에 이런 사실이 전해지지 않는 거지? 너무 오랜 시간이 흐른 탓인가?
기본적으로 의심하는군.
아까 저 지도에 표시된 곳은 유황동굴이었어. 저런 곳에 정말 암흑신의 힘이 있을지 의문이군.
유황동굴이라고?
그래도 동굴 안에 들어갔던 자들이 아무도 돌아오지 못한 걸 보면 안에 무언가가 있는 건 확실해.
비프로스트? 처음 시작했던 거기?
기대는 금물이겠지만 그래도 암흑신에 대해 뭔가 단서를 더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니 가봐야겠군.
인페르노 유황동굴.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동굴인데
뭐야 저것들은.
몬스터인가? 괴이하게 생겼군.
가디언 같은 느낌이네.
비기를 보여주지. 나와라, 아수라. 피할 수도 막을 수도 없을 거야. 아수라 파천. 일상 끝나. 저건 설마 켈베로스?
와, 실제 켈베로스가 있구나.
켈베로스는 신화 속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놀랍군.
머리가 3개요.
과연 그동안 조사대가 왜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는지 이제야 알겠어.
얘가 잡아먹었다. 화상 입었다. 어? 해치웠나?
신수가 지키고 있었을 줄이야.
신수야.
역시 이 안에는 뭔가 대단한 게 있긴 한 모양이군.
들어가자.
암흑신의 힘이란 게 정말 존재할까?
와우, 여긴 뭐야 그래서?
엄청나군.
뭔데? 뭐야?
인간.
어? 리차드? <laughs> 데이모스야?
너무 오랜만에 말을 하려니 쉽지가 않군.
그냥 머릿속에 때리는구나.
머릿속으로 목소리가 흘러들어오고 있어. 대체 이자는...
인간인가? 인간이 어떻게 여기 들어온 거지?
당신은 누구요?
내가 있는 곳에 멋대로 들어온 건 너인데 네가 먼저 정체를 밝혀야 하지 않겠나?
난 게이시르 제국의 황태자 칼 스타이너요. 황가의 대대로 전해지는 비문을 조사하다 여기까지 왔소. 이곳에 암흑신이 남긴 뭔가가 있을까 해서.
<laughs> 그럼 우릴 따르던 안타리아인의 후손인 모양이군. 그러고 보니 이곳의 위치를 기록한 석판을 안타리아인에게 맡겼던 기억이 나네. 여긴 파괴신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든 곳인데 혼자 여기까지 오다니 넌 보통 인간은 아니겠군.
그보다 당신 소개를 할 차례인 것 같은데.
내 이름은 데이모스다.
리차드!
데이모스라고? 설마 지금 당신이 암흑신 데이모스라고 할 셈은 아니겠지?
내가 여기 틀어박힌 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 안타리아인들은 아직 날 기억하고 있나? 놀랍군.
설마 여기서 진짜 암흑신을 만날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놀랄 것 없네. 너희 안타리아인은 우리의 피조물인데 우리가 실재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
그렇게 묶인 채로 얘기하니 설득력이 없는걸.
<laughs> 이제 보니 꽤 버릇없는 인간이군.
아니 뭐
하나, 네 말이 맞다.
황태자니까 뭐 저 정도 버릇은 없을 수 있지.
과거 우리 동료들 사이에 대립이 생기며 내분이 일어났지. 거기에 휩쓸렸다가 이 꼴이 됐다.
암흑신은 파괴신 때문에 이곳에 스스로를 봉인했던 게 아니었나? 그런데 내분이라니.
처음에 우린 여기에서 파괴신의 움직임을 주시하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대책을 강구했다.
어차피 파괴신은 돌이 됐잖소. 설마 몰랐던 건 아니겠지?
파괴신이 사라진 건 진작 알고 있었다. 우리가 여기 계속 머문 건 파괴신 때문이 아니야. 파괴신이 사라지면 어차피 주신과 다시 싸워야 하잖아. 허나 우린 이제 전쟁을 끝내고 싶었다. 그래서 주신을 제압할 방법을 찾기 위해 은밀히 연구를 진행했지.
연구?
그리마가 뭔지 아는가?
자기 몸을 변화시키는 능력 아니오. 나 역시 내 팔을 변화시켜 마검 아수라를 불러낼 수 있어.
그 정도는 아주 기초에 불과하지. 하지만 인간이 검을 불러내다니 대단하군. 우린 그리마 상태가 되면 신체를 거대화시켜 강력한 힘을 낼 수 있다. 게다가 파괴신을 연구하던 도중 우린 파괴신이 가진 에너지의 원천이 무엇인지도 알아냈지. 더불어 파괴신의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냈다. 다만 그 에너지를 어떻게 활용하냐를 놓고 문제가 생겼지. 우리 동료 중 몇몇이 그 에너지를 다른 목적에 사용하려고 했다.
어떤 목적이지?
그건 한낱 안타리아인인 넌 이해할 수 없는 얘기다. 그저 파괴신의 에너지를 악용하려던 자들이 있었고 나와 동료들이 그들에게 반대해 싸웠다는 사실만 알면 돼.
암흑신들 사이에서 내분이 있었다는 거네?
우린 그들을 제압하기 위해 무력까지 동원했지만 결국 패배했다. 동굴 안이 엉망인 걸 봤나? 과거 우리가 반대파와 싸우다 그렇게 된 거다.
그랬군.
결국 함께 싸우던 동료들은 패배하고 난 이 지경이 됐네. 나머지 동료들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걸 보면 살아남은 건 나뿐이겠지.
명색이 신이란 존재가 자기들끼리 싸우다니.
<laughs> 정말 버릇없는 녀석이군.
싸가지가 없구만.
하지만 그 패기는 마음에 들어.
결국 헛수고를 했군.
무슨 뜻인가?
내가 여기 찾아온 건 암흑신의 힘을 빌려 잃어버린 제국을 되찾기 위해서였어. 근데 다 죽어가는 늙은이만 기다리고 있었을 줄이야.
그래서 실망인가?
어차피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
그럼 이제 어떡할 생각인가?
내 힘으로 제국을 되찾아야지.
그래, 세상에 믿을 건 오직 자기 자신뿐이다. 뭔가에 의지하기 시작하면 언제까지고 강해질 수 없지.
맞는 말이오.
넌 제법 머리가 끼어있군. 그래, 명색이 신인데 여기까지 온 너에게 선물 하나 정도는 주지.
뭐를?
선물?
아까 파괴신의 에너지의 원천을 알아냈다고 했지? 파괴신의 막강한 힘은 다 그들이 가진 특별한 능력 때문이다. 난 오랫동안 이 안에서 오직 단 한 가지 생각만 했네. 바로 그리마를 이용해 파괴신을 능가할 힘을 발휘할 방법을.
그런 게 가능한가?
내 말을 못 믿는 건가? 내가 13암흑신의 수장이 된 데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내가 찾아낸 힘을 너한테 넘겨주지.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했는데 뭐라도 받아가야 하지 않겠나.
단, 나약한 인간의 몸으로 이 궁극 그리마를 받아들이는 건 불가능할 테니 내 생체 에너지도 나눠주겠다.
궁극의 그리마.
네가 이 힘을 받으면 일찍이 이 세상에 없다던 강력한 존재가 될 거다.
이미 강한데.
왜 나한테 그렇게까지 하는 거지? 그런 힘이 있으면 당신이 직접 써도 되지 않나?
난 반대편 녀석들한테 당한 뒤 온몸의 근육과 신경이 절단된 채 여기 묶여버렸다. 몸 안에 아무리 강력한 에너지가 있다 해도 그걸 사용할 몸이 망가져서야 의미가 없지. 한 가지만 약속해준다면 내 생체 에너지와 궁극 그리마의 비밀을 너에게 전해주겠다.
뭐
약속이라. 나는 뭔가에 얽매이는 건 싫소.
이걸 거절하네.
끝까지 버릇없는 인간이군. 좋다. 그럼 내 부탁이라고 해두지. 들어줄지 말지는 네 자유다. 부탁은 간단해. 우릴 배신한 반대파 놈들을 처단해주게.
그들이 누구요?
파멸의 유스타시아, 달의 디아블로, 재물의 알하스마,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획책한 음모의 베라모드다.
음모의 베라모드.
그들을 찾을 방법이 있나?
언젠간 그들 스스로 모습을 드러낼 날이 올 거다. 자, 그럼 시작할까?
방금 들은 이름 중에서 모르는 이름은 아라스마밖에 없네요. 나머지 세 명은 제가 정체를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사람들? 신들. 암튼.
내가 해적과 결탁했단 증거를 가져왔다고? 기대해도 되겠지?
물론이야. 머메니안 해에서 해적들을 붙잡아 얘기를 들었으니까. 처음에 해적들은 실버에로우의 보급선을 치다가 나중에는 펜드래건 상선들까지 공격했어. 근데 그게 다 그라나다 상단한테 지시를 받아서 한 일이라던데?
그래?
뭐야?
아가씨, 큰일 났어요!
무슨 일이야?
저희가 붙잡아둔 해적들이 전부 살해당했습니다.
뭐? 말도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배는 용병들이 지키고 있었잖아.
용병도 다 죽었겠지 뭐.
용병들도 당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자리를 비운 사이 누가 배에 잠입해 해적들을 처리한 것 같아요.
증거가 없군 이제.
당신 짓이지.
다짜고짜 무슨 소리야?
그 해적들은 그라나다 상단과 손잡은 자들이었어. 당신이 아니면 누가 그 해적들을 죽이겠냐고.
꼬맹이, 네가 먼저 우리 상단이 해적하고 결탁한 증거라고 종이 쪼가리를 잔뜩 내밀며 날 귀찮게 했잖아. 게다가 네가 붙잡은 해적들이랑 삼자대면 하자고 날 이렇게 끌고 왔고, 즉, 난 너와 계속 같이 있었어. 나한테는 해적을 죽일 틈도 해적을 죽이라고 지시할 틈도 없었단 말이지. 게다가 그 해적들이 정말 우리 상단과 결탁한 게 맞긴 해? 네가 해적들을 고용해서 연기를 시킨 건지도 모르잖아?
말도 안 돼. 해적들이 다 자백했거든?
그래서 뭐 증거가 없잖아. 감히 그라나다 상단주를 범죄자로 몰다니. 뒷감당을 할 각오는 되어 있겠지?
아, 이건 아빠한테 맡기지 그랬냐.
잠시만요.
왜 직접 나서가지고.
뭐야?
저희가 명확한 증거 없이 단주님께 무례를 범했습니다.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로이드, 뭐 하는 거야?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아가씨, 여긴 사이럽스예요. 해적들도 이렇게 당했는데 우리라고 안전할 거란 보장이 없어요.
알시온 아저씨가 그래도 당신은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아저씨가 사람 잘못 봤네. 돈에 눈 멀어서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으로 아는 사람이 양심은 무슨.
아가씨, 진정하시라니까요. 죄송합니다, 단주님. 저희 아가씨가 워낙 다혈질이라.
아미고 상단주 체면을 생각해서 오늘은 그냥 넘어가지. 하지만 다음에도 이런 아량을 베풀 일은 없을 거야. 사이럽스에서 배짱 좋게 구는 것도 정도껏 해. 펜드래건으로 무사히 돌아가고 싶다면 말이야. 내 말 명심해.
해적들은 모두 처리했습니다. 아무한테도 들키지 않았으니 뒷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수고했어.
나 얘 나레크 되게 수상해.
카자는 이대로 보내실 건가요? 후환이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여린 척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됐어. 바잣다를 건드렸다간 아미고 상단과 척을 지게 돼. 게다가 어차피 해적들하고의 거래도 다 끝났어. 베라딘님도 이제 해상을 봉쇄할 필요는 없다고 하셨거든.
알겠습니다.
음.